말씀묵상 2025년 6월 26일 목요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의 은혜가 한 방울도 없습니다. 현대사회는 구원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만 있다는 배타적인 선언을 싫어합니다. 대신 서로 다른 종교가 서로 존중하고 서로 배움으로써 인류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자고 합니다. 심지어 기독교의 지도자들조차도 한 가지 종교만이 천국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라는 아집에서 해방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주라는 진리에 조금의 타협이나 양보가 없음을 명확하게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고 진리이고 생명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분명하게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여호와 샬롬. 아멘.